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로 십 절입니다. 교독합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같이 읽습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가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일러라. 아멘. 특송하십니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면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우리가 늘 바라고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다 같은 얘기거든요. 누가 성령의 사람인가? 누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누가 믿음의 사람인가? 여러분, 어떤 사람이 성령의 사람입니까? 성령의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그리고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이런 질문을 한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예, 성령의 사람은 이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할 수 있을 때, 말할 때 어떤 근거를 가지고 말하면 되는 걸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그 노력에 감동하지 않거든요. 성령의 사람에게 감동하시잖아요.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우리 그 음, 오늘 읽었던 바로 전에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는 이런 현상을 보면서 야, 여기 성령이 역사한다. 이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여기, 아, 여기 오래 있어야 되겠구나. 계속 이 일을 해야 되겠구나. 정말 여기서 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곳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어, 정말 이렇게 실제 우리가 여기를 이런 방법으로 이런 계획에 따라서 여기 지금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심히 다투고 이렇게 갈라서서 바울은 실라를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따로 갔잖아요. 이제 바울이 계획을 세워서 이렇게 교회를 돌아보는 일을 먼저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온 거예요. 여기까지 오 절까지. 잘 됐어요. 가는 데마다 열매도 많았고 결과도 좋았어요. 그러면 이런 계획을 따라 쭉 가는 게 맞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확 틀어버립니다. 하나님이. 그 이제 육 절부터 시작되는 확 틀어요. 방향을. 음, 그, 음, 어떤 사람이 성령의 사람인가? 어떻게 살아가는 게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사는 건가? 이 갈등이 되게 심했을, 심했거든요. 이게 고난이 있었어요, 분명히. 뭐냐면 우리가 처음에 고넬료 이방인 백부장 이야기, 그거 쉬운 일 아니었어요. 정말 어려운 일이었어요. 나중에 이제 다른 성경에서 서신서에서 나오는데 베드로가 되게 부끄러운 일도 했어요. 유대인들이 자기는 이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으로 믿고 갔는데 뭔가 민감이, 긴가민가 했던 거죠. 그때만까지만 해도. 근데 이방인과 같이 식사를 하는 모습을, 밥을 먹게 됐는데 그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이 이제 그 모습을 보면 비난할 것 같으니까 숨었거든요. 바울이 그걸 지적하기도 해요. 근데 분명 성령을 따라 행한 거예요. 근데 사람 눈치가 보이는 거야, 이게.
사람 생각과는 다르니까. 이런 갈등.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 때 엄청난 역사가 있었잖아요. 근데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이걸 보고하고 회의할 때 갈등이 생겼잖아요. 예루살렘 교회는 잘 선택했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보면서. 근데 여기서 이제 갈등이 생기는 거죠. 근데 다 이렇게 성령에 따라서 말씀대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이게 몇천 년 동안 전 지켜온 전통인데, 그래, 그래도 이거는 지켜야 돼. 아니, 우리가 하루 이틀도 아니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다 그렇게 해왔는데, 그러면서 거꾸로 갈 수도 있죠. 아니, 가는 데가 많을지도 몰라요. 그거를 버리지 못해서 여전히 여전히 그 옛날로 돌아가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것이 단순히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들 마음에서, 속에서 직장 문제나 사람 문제나 상황 문제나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이런 고민 저런 고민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고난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여전히 그쪽으로 계속 선택할 수도 있어요. 여기 바로 이제 십육 장 일 절부터 바로 전단락에 거기 디모데 나오죠. 디모데. 디모데 나옵니다. 이 디모데는 유대인입니까? 헬라인입니까? 정확하게 어, 족보로 따지면 헬라인이죠. 아버지가 헬라인이잖아요. 그러면 그가 유대인과 같이 하나 돼서 뭔가를 도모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사도 바울이 누굴 데리고 가요? 디모데를 데리고 갈 때 갈등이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있었죠. 왜 없겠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헬라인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리고 음, 사도 바울 어, 고향으로 돌아갔잖아요. 인정을 안 해주니까. 하나님이 부르셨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잖아요. 그 사람의 경력, 이력들을 보면서 안 불러줬어요. 바나바가 끌어올린 거예요, 안디옥 교회로. 근데 바나바가 그를 선택했던 그것은 뭐냐면 성령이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바울을 선택하겠어요? 안 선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그가 끌어올렸어요. 다 데리고 왔죠, 안디옥 교회로. 갈등 있는 거예요, 거기에. 그러나 계속 우리가 봐야 될 것이 있어요. 야, 이거 어려운 문제였는데, 힘든 문제였는데, 그때의 상식으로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문제였는데, 오늘 여기 지금 날마다 수가 더해가니라 라고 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상황으로 확 틀 때 이것도 정말 어려웠는데, 진짜 성령의 사람들은 뭘 보고 살았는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 사람들인가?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건 어떤 건가? 여러분, 우리는 어찌 보면 교회가 더 굳건히 믿음에 굳건해지고 날마다 수가 더해가니라 라고 하는 것으로 감동하고 그게 최고다라고 말할 수 있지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대부분 그럴지도 몰라요, 교회들이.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는 교회는 하나님은 이거에 감동하지 않는다니까요. 물론 이런 상황은 성령의 열매의 결과이지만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야 할 것은 이 결과가 아니고, 이 결과가 아니고 본질은 다른 데 있는 거죠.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디모데를 선택했던 것도 말입니다. 바울이 선택받았던 것도 말입니다. 그 근본은 있잖아요. 오직 하나만 봤잖아요. 성령의 역사만 본 거예요. 다른 걸 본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이 결과만 보고 선택하면 언뜻 처음에는 좋은 것 같고 지혜로운 것 같고 합리적인 것 같고 잘하는 것 같지만, 잘 될 것 같지만 안 되더라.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성령의 역사가 아니거든요. 환경에 사로잡힌 거고 보이는 것에 사로잡힌 거지. 그래서 오늘 말씀이 마게도냐로 갔다라는 걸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마게도냐를 선택하게 된 동기가 뭐냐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 지금 성경이 말하려고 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려고 하는 것은 그들이 그쪽으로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곳으로 틀으려고 했을 때 그 누구 한 사람이었거든요. 환상 중에 그 한 사람. 근데 그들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 보여주시는 걸 볼 수 있었고, 그들이 볼 수 있었던 것은 끊임없이 뭐에? 결과에 사로잡히지 않고 계속 얘기하는 게, 강조하려고 하는 건 단 하나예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이거 이런 거, 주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는지라.
얘기하려고 하는 거, 아, 이들이 지금 뭘 붙잡고 있었구나, 있었나, 뭘 놓치려지 않으려고 했나. 여러분, 교회가 교회인 이유는 성령이 역사하니까 교회지. 그리고 그 성령이 역사한다는 것은 교회 안에 구성원 성도들이 이 성령에 사로잡혀야 교회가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인 거지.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능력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인간의 노력에 감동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은 성령으로 하나 되는 사람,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래서 계속하는 얘기가 뭐냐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이라고 하는 그 결과로 만들어지는 하나님의 역사. 이게 사도행전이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는 단서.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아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라고 하는 거죠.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잘 돌아보세요. 우리는 신앙의 경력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뭐 가깝게는 몇 년이 될 수도 있고 십 년이 될 수도 있고 뭐 수많은 시간들이 있어요. 돌아보세요, 여러분. 내 삶에 내가 성령으로 충만했을 때와 아니면 이것을 놓치고 살았을 때, 아니면 지금까지도 그 경험 없이도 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정말 이 시대에, 이 시대에 아니 인간사의 모든 역사 속에 하나님의 역사는 성령밖에 없다. 성령의 사람, 성령의 사람. 그리고 이 성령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들이 뭘 들었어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고. 그렇죠? 여기 하나님이 뭘 원하는지 그 마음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받는 방법이 뭐예요? 성령이 역사할 때 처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이라고 하는 그것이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뭐 했어요 그때? 매일매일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한 게 있어요. 매일매일 한 게 있어요.
기도했잖아요. 기도했잖아요. 매일 한 게 그거예요. 기도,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했어요. 우리 기억하잖아요. 너무 잘하는 거니까. 유일한 방법, 희망. 여러분, 아, 성령 충만하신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는 성령 충만한가? 진짜 성령 충만한가? 우리 항전직들이 성령 충만한가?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나를 본받으라 해야 되는 위치예요. 아니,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부분을 중요시 여기고 있는가? 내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너무 중요한 거잖아요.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나도 성령 충만한 사람이 돼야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오늘 이 새벽, 이 시간이 또 우리에게 너무 소중한 시간이죠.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셨음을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시고 뜻을 물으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의 특징, 오직 성령, 주의 영으로 다스림을 받고 연합하고 이끌림을 받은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여, 하나님의 나라가 주의 영과 함께 할 때 누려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과 목표와 방향과 길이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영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담아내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내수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워주신 모든 일꾼들 기억하여 주시고 그 자리는 나를 본받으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는 자리임을 깨닫고 성령 없는 것을 본받으라고 해야 할지 성령을 본받으라고 해야 할지 그 자리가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중하고 아버지 하나님, 상급과 책망이 함께 있는 자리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아름다운 본과 자리를 지켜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시간인지, 이 하루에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하고 삶의 능력을 누리는 귀한 자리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의 영이 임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하늘 보좌를 움직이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걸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능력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함 가운데 주님께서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 치료를 앞두고 있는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